그래서 뭔가 뭔가 분위기가 잘 봐. 내가 어디서 이게 아, 잘 이게 내가 같이 도는 걸 생각을 했어. 여기서 보면은 내가 평타로 먹을 수 있는데 안 먹었어, Q를. 잘 봐. 이게 내가 이거를 내가 지금 스킬이 다 빠졌잖아. 내가 Q랑 E랑 다 쿨이란 말이야. 이거 존나 솔직히 먹고 싶잖아. 근데 여기서 내, 내 플래시를 보면 알겠지만 존나 실쿨인데, 그럼 얘가 먼저 썼잖아. 그럼 얘가 당연히 플래시가 있는 거잖아. 이걸 평타로 먹으면은 뒤질 것 같은 거야, 아무리 봐도. 그래서 내가 여기서 보면 뒤로 뺀다고 안 먹고 일부러 안 먹었어 이거. 이 병신 새끼가 이거 내가 어? 한수 갔지. 이게 롤이 미드가 라인전도 다 머리 싸움이야. 피지컬만 피지컬도 중요한데. <clears throat>
좋아요. 새로운 자원이군요.
이제 이거는 내가 괜히 점화 걸리면은 죽을 수도 있으니까 방금 힐 먼저 써버린 거고. <coughs>